회진.
오케이, 가자.
왜,
어, 근데 그쪽으로 가버리면. 안녕?
우와.
<laughs>
습니다.
저 열매들 수 있는 건가?
이건 어른의 싸움이 아니야.
그러면 나쁘지 않은데.
마, 내가 쓰레쉬 장인이다. 아.
차 궁 썼어. 나.
1분 후 항공 보급이
<laughs> Hello, my friend.
친구 혼자 왔어요?
Hello, my friend.
친구 잠깐만 서봐.
어?
야!
감히.
야, 서라고.
마이크의 진짜를 보여주지. <laughs> 어디 거라.
서라고, 새끼야. 서라면 안 들려?
이렇게 된다.
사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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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람. 잡았다. 뭐야, 이거.
생존자가 사망.
메차노 캐리, 메차노 캐리. <laughs> 야, 메차노 캐리, 메차노 캐리.
매체는 캐리.
<laughs>
생존자가 사망.
야, 메차노. 이봐, 친구, 거기 서지 않으련? <laughs> 아니, 살살 때려줄게.
넌 얼마나 차해질까?
매그너스님이 나가신다.
형!
지금.
오, 나이스!
<laughs> 너도 하나가 되자.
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야, 애들 온다. 얘 온다. 얘 온다. 자, 무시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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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시해. 우리가 중요한 거는 지금 얘를 때리는 거야.
우리가 더 세. 1대 5 아니면 우리가 더 세.
산 바람이면.
생존자가 사망.
<laughs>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자, 합체를 하자.
다들 한 번쯤은 영웅을 꿈꾸지 않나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자, 잘 가고. 타이밍 계산 완벽했지. 뭐야, 이거.
우와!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<laughs> 공포게임. 야, 얘 살린다. 야, 야, 끊어, 끊어. 벽구를 끊어.
우와, <laughs> 우와, 우와. 합체를 하자. 재밌을 거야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어.
알려줘.